안녕하세요. 크리스천의 톡톡한 책 읽기 주종화 목사입니다. 오늘 책은요, 폴 스티븐스가 지은 작업복을 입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책입니다. 일터 신학의 세계적인 권위를 가진 폴 스티븐스는 우리가 막연하게 알고 있을 수 있는 하나님 나라와 일터가 어떻게 연결되어 펼쳐지는지를 선명하고도 아주 속 시원하게 펼쳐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신학적인 토대가 없이 막연한 직장 생활을 하는 대부분의 신자들에게 이 책은 다시금 출근길에 나설 때 색다른 감흥을 가지게 할 것이라는 확신도 들었습니다. 주일에 교회를 출석하고 또 신앙생활 할 때 정서적으로는 너무 좋죠. 그런데 주일이 마쳐지고 월요일부터 주중에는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는, 그리고 일반적인 세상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과는 약간 동떨어져 있는 그 별개의 삶으로 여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지 않느냐. 그 상황 가운데 우리 마음의 매무새를 어떻게 할 것인지 이 책은 잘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시장 한복판, 이 책에서는 마켓플레이스라고 표현하는데요. 그 시장 한복판에서의 삶과 하나님 나라의 삶에 괴리감이 느껴지고 또 남다른 긴장감도 있지만 이 책은 신자들이 그것이 서로 분리되는 이원적인 삶이 아니라 일관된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에 살아가도록 상세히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주일과 평일 사이에서 괴로워하는 신자들이라면 이 속 시원한 접근법을 알려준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원적인 잘못된 사고로 세상은 악하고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으로 피신해야 하고 또 교회 공동체 혹은 선교 공동체 안에서만 헌신하라는 그러한 가르침은 무지한 것이다. 오히려 신자들의 그 평일의 삶을 위축시키고 무기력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이 책에서는 과감하게 지적하기도 합니다. 매우 척박하고 때로는 부조리가 가득한 상태에서 생존을 위해 몸부림을 치는 피곤한 일터에서 밝게 웃으며 또 삶을 나누고 매일의 의미를 세워가는 과정은 그야말로 영적인 행위이며 힘든 자를 위로하고 한정된 자원을 나누는 일이야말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서 매일 누리는 예배자로서의 삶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서문을 쓴 톰 넬슨이라는 분이 계신데요. 이분도 이 분야에서는 권위자이신데 자신이 목회 초기에 매우 부족했던 모습을 고백합니다.
교인들이 월요일에 영위하는 삶보다는 주일에 영위하는 삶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주일과 월요일의 간격이 본인에게는 너무나도 클 수밖에 없었다. 어떤 일을 다른 일보다 높이는 것은 비성경적인 이원론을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본인 스스로 고백합니다. 폴 스티븐스는 이러한 이분법을 깨고 한마디로 직업 선교학적인 자세로 우리의 눈과 마음을 열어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선하고 참되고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의 삶을 보아야 한다고 안내를 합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일은 집, 일터 또는 교육기관이든 어디에서든 행하는 모든 것을 다 묶어서 공동선을 위해, 즉 이 사회가 건강하고 아름답고 바르게 성장해 갈 수 있도록 하는 일들을 위해 하나님의 은혜, 복음을 세상과 사람들에게 가져오는, 침투시킨다고 표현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런 역할을 통해서 이루어져 가는 것이죠. 1세기 예를 들어서 일터에서의 하나님 나라 건설에 대해서 설명하기도 해요. 로마는 평화와 더불어 방대한 도로 건설 사업을 통해서 여행을 다니고 의사소통도 하고 상업을 역동적이고 광범위하게 확장해 나가는데, 그 일터와 일터가 만나는 이런 환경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놀랍게 전파된 사실적인 증거를 말합니다. 오늘날 21세기의 상황은 더할 것입니다. 온 세계가 일터의 교차점을 공유하고 있는 환경이죠. 사람과 사람 사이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일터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각자의 일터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 나라가 심겨지고 또 확장되어 가는지 그런 경험들을 이미 갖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저자는 하나님 나라와 일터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다. 하나님 나라는 바로 일터 안에 있고 그 안에서 복음은 선언되고 받아들여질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생 너머에 있는 하늘 나라로 바꿔버린 일부의 틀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는 이곳에 있지 않고 이생 이후에 마지막 천국에나 존재하는 것처럼 이렇게 구분시켜버리는 이 틀은 큰 오류를 낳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생을 지나서 오는 죽음 이후에나 맞이하는 하나님 나라, 이것은 성경이 가르치는 것과는 너무나도 다르다라고 저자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온전한 복음은 삶의 모든 영역과 온 창조 세계를 위한 것으로서 우리의 일, 일꾼, 그리고 일터를 통합하고 새롭게 하는 것임을 분명히 합니다. 부르심을 받은 우리의 반응은 1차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것인데, 예수님 안에서 그분의 통치를 간절히 원하고 하나님 나라를 삶의 최우선 목표로 삼고 구하는 것임을 저자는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맺어지면요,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속해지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치해 가신다고요. 섭리해 가신다고요. 주관해 가신다고요. 그 주님의 주권을 인정해 가는 것이 중요한 관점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는 통전적이라는 것이죠. 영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전인적인 인간의 삶 전체와 모든 창조 세계와 관련이 있고 그 안에서 당연히 우리 삶의 대부분을 보내는 일터와 일과 일꾼을 포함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시대는 이스라엘 민족을 대표적인 민족으로 뽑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현하도록 하셨다가 신약을 통해서는 새로운 국면을 만드셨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은 작업복을 입고 오셨다는 거예요. 또 일터를 가지신 왕이셨죠. 반면 그리스도인들이 일터에 들어가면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숨긴단 말이죠. 무음 모드로 변경하고 일터에서 일어나는 각종 문제들에 대해서는 아, 이건 정말 해결할 수 없어 라고 하는 그런 절망감 속에서 차라리 비그리스도인이었다면 직장생활이 더 편하지 않았을까? 더 쉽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는 그런 지경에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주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현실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함께 함으로 인해서 중요한 몇 가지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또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 풍성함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함이었다라고 하는 것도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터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가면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들이죠. 첫째는 공급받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을 채우는 것이죠. 우리가 직장생활하면서 우리가 얻게 되는 이 수입이라고 하는 것은 이 가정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까지 안정적으로 이 삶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는 수단이기 때문에 이건 매우 복된 것입니다. 이것을 뭐 이상하게 치부할 필요는 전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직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공급해 주시니까요. 두 번째는 정서적인 풍요로움입니다. 메시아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배척을 당하거나 소중한 관계가 단절되거나 극심한 상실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겪는 상처와 아픔을 고쳐주신단 말이에요.
주님과 함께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그 많은 어려운 감정적인 정서적인 아픔이 있잖아요. 그 부분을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죠. 또 다른 사람들로 인해서 받는 것도 물론 있지만 스스로가 저지른 행동으로 수치심, 죄책감 가질 수 있거든요. 이것이 사실은 더 깊은 절망과 좌절을 맛보게 하는데 하나님의 사랑은 이것을 치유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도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개인적인 번영을 얘기해요. 성령의 기름 부음을 우리가 받게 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포해 주시는 그 놀라운 자유, 우리를 물리적인 포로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그런 부분들까지 외적이고 내적인 모든 자유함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이런 경우 있잖아요. 중독, 무의미한 중독에 갇혀서 그렇게 자유롭지 못한 것까지도 주님께서는 해방시켜 주시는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또 정신적인 번영 얘기합니다. 또 자신이 하는 일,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며 하나님 나라를 가져오는 데 기여한다는 것에 우리가 정신적으로 눈을 뜨게 될 때 우리의 삶은 훨씬 더 풍요로워지지 않겠습니까? 이어서 영적인 번영은 말할 것도 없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통해서 얻게 되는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 우리 삶 가운데 실제적으로 증거로 나타나고요. 행복해져요. 복음 안에서 행복하단 말이에요. 이 뜻은. 우리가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주관적 감정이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허락하시는 이 복음 안에서의 내적인 만족감은요, 이건 뭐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이 은혜의 삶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살게 되니까요. 일터의 번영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을 통해서 깨어지고 훼손된 것들을 회복하게 하고 일을 포함한 몸의 모든 활동을 하나님께서 영적인 예비로 받으시니까요. 또 한때 소외되었던 사람들의 상처가 치유함을 받고 사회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가는 일에 함께하는 모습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봉사자로서 우리가 사역을 함에 있어서도 우리의 그 사역이 확장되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모든 신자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서 삶을 살아가는 것인데, 제사장은 다리를 놓는 거잖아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다리를 놓는 것이 제사장의 역할인데, 우리가 세상에 들어가서 그 일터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놓게 되는 그러한 그 다리 역할을 하는 그러한 삶으로 우리를 안내하는 것이죠. 이것이 곧 예배의 삶이니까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저 생존하지 않고 번영하기를 원하시고 풍성한 생명을 누리도록 예수님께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일깨워 주십니다. 재밌는 비유가 있어요. 그 라합 있잖아요. 여리고성 안에 있던 기생 라합이 이중 스파이라는 거죠. 네. 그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했던 사람입니다. 그곳에 물론 몸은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를 소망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실제적으로 정탐꾼들이 왔을 때 감춰주잖아요. 그 나라에 합류하잖아요. 함께 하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구원함을 받는단 말이죠. 예, 그런 이중 스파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우리도 세상 한복판에서 정말 은밀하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내부적으로 준비하는 것이죠. 하늘과 땅이 연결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교적인 삶이 신앙생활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예, 종교적인 삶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다 확장된다? 그렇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일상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에 대하는 기본적인 태도가 달라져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것이죠. 모든 곳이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는 곳이기 때문에 뭐 세속적이고 성스럽고 이 구분을 지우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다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이 책을 쭉 보다 보면 우리가 삶을 어떻게 일터에서 살아내야 할 것인가, 직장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가 직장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을 어떻게 대하고 할 것인가 하는 것을 다시금 정말 생각하게 해요. 또 교회와 하나님 나라의 관계는 어떨까, 이 부분도 설명을 해주거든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교회가 하나님 나라다라고 이렇게 자칫 오해할 수 있지만 하나님 나라가 훨씬 더 큰 개념입니다. 다만 이제 교회는 하나님 나라가 왔고 오고 있다라고 하는 희망의 징표, 이렇게 저자는 설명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즉 하나님 나라가 가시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교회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교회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침투하고 도입하고 확장되는 일에 이 교회를 사용하시는 것도 분명합니다. 또 그게 당연한 것이죠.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를 세상에 가져오되 예수 그리스도의 영향 아래서 살며 일함으로써 그렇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뒤에도 다양한 많은 내용들을 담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성속 이원론도 아니고, 그러니까 세속적인 것이고 여기는 거룩한 것이다.
또 주일에만 또 종교적인 생활만 하나님을 잘 믿는 신앙생활이고 직장생활은 그것과 관계가 없는 것이다. 전혀 아니다. 그런 것이 아니다. 모두가 다 통전적이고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께서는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시고 그 일을 우리 신자들에게 맡겨주시고 함께 하시기를 원하신다. 작업복을 입은 하나님 나라. 크리스천의 톡톡한 책 읽기 주종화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